안녕하세요, 천신입니다. 오늘은 모처럼 평일에 휴가를 하루 내가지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요. 어, 아침부터 로또는 바깥 구경 삼매경입니다. 로또야, 밖에 뭐 있어? 응? 뭐 있어? 날씨가 지금 밖에 비가 왔었나봐요, 새벽에. 어, 많이 축축하고 창문 여니까 엄청 춥네요, 아직. 로또야, 앉아봐. 오랜만이지? 아이고, 눈곱 봐라. 눈곱 떼주고 오겠습니다. 네, 눈곱을 띄워줬고요. 깔끔해졌네요. 아, 좀 아침부터 좀 일찍 나갔으면 좋겠는데, 아, 비도 왔고 해서 일단 오늘은 산책을 뭐 항상 하던 대로 저녁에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저께 이 나무를 하나 가져왔어요. 나무는 뭐 로또가 물, 물어 뜯어서 그냥 놀아도 상관없는 건데, 일단 이 용도는 우리 도마뱀들 용도입니다. 여기서 반을 쪼개고 반을 쪼개서 사 등분을 내가지고요. 이제 도마뱀들이 타고 놀거나 탈피할 때 쓰는 그 나무입니다. 어, 그리고 오늘은 로또 간식을 줄 예정이에요. 평소에 줬던 그 수제 간식 아니고 그냥 애견샵에서 팔고 있는 큰 개껌, 그걸 오늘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요 개껌이고요. 제 팔 길이 반만 해요. 어때, 엄청 커요 지금. 요 타일 두 개 조금 모자란 정도? 되게 커요. 손보다도 더 크죠? 요거 주면은 <clears throat> 하루 밤에, 밤에 안 자고 이거만 먹어서 진짜 하루면 다 먹어요. 밤 사이에. 요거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됐냐? 잠깐만, 잠깐만, 로또야. 어, 안 뜯어져. 어, 안 돼. 짠, 잠깐만. 요렇게 큰 게 하나가 나왔고요. <coughs> 로또 줘보도록 할게요. 먹어. 이렇게 큰 간식이고요. <clears throat> 로또보다 많이 크죠? 로또 물어. 그치? 가! 가서 먹어.
아주 너 간식 먹고 난 밥이 다 됐다고 하네. 잠깐만 로또가 먹는 모습 찍어보도록 할게요. 털갈이는 아직도 좀 심하게 하고 있어요. 좀이 아니고 정말 심하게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앞으로도 한 거의 한 달 남았는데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청소기를 하루에 몇 번을 돌려요. 아침에도 돌리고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도 청소기 돌리고. 맛있게 먹죠? 다른 개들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가운데 고기를 다 먹어요. 저희 엄마네 닥스훈트들도 고기를 다 먹고, 걔네들은 껌 안 먹고 로또랑 같이 클 때 지들은 고기 먹고 그 안에 있던 저 껌은 그냥 다 버리더라고요. 그러면은 다 로또 차지. 근데 가끔 저 고기 붙어있는 거 보면은 무슨 맛일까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. 저게 맛있을 것 같긴 해요. 어차피 고기니까. 요즘에는 돼지코 아니면은 돼지 귀만 먹여가지고 요거를 사준 지도 좀 오래됐었는데, 이번에 엄마네 집에서 크는 그 닥스훈트들 사료, <coughs> 사료 사주냐고 거기 갔다가 오랜만에 저게 눈에 띄어가지고 어, 저거 사왔어요. 되게 맛있게 먹죠. 뭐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은 간식이 크면 클수록 좋고 오래 먹으면 먹을수록 좋은 거니까 이것도 기호성 나쁘진 않아요. 그냥 사주셔도 저는 추천해요. 어차피 하루 동안 자기가 다 물어뜯고 하니까 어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저도 이제 밥을 먹어야 돼서 이만 가보겠습니다. 어때요? 안녕. 끝.